안녕하세요. 듀나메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기어 쉬프트 큐브의 공식 만들기 영상이에요. 일종의 제가 기존에 알려드렸던 특수큐브 공식 만들기 1, 2, 3탄에 어떻게 보면 2편의 응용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순환주기법의 개념이 있는데 그 순환주기법에 100% 맞아 들어가진 않습니다. 이 기어 shift가. 그래서 일종의 응용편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이 나으실 거예요. 아니면 아예 그냥 독립된 큐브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접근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기어 shift의 큐브를요, 우리가 간혹가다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기어 shift 정말 쉬운 큐브다. 공식도 몇 개 안 되고 그 공식을 익히는데도 몇 분 안 걸리고, 만약에 얘를 흐트러뜨리고 solving하는데 시간이 기껏 해봐야 한 2, 3분밖에 안 걸리는 굉장히 쉬운 큐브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얘를 무공식으로 해결한다 치면은 굉장히 까다롭고 어려운 큐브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 원리를 파악한다 그러면요, 간단한 어떤 그런 수학적인 원리라든가 아니면 약간의 어떤 그런 센스를 필요로 하는 그런 큐브라고 저는 말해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같이 한번 우선은 이 기어 shift의 특징, 여러 가지 특징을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공식 만들기를 한번 해볼게요. 본격적으로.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우리가 전혀 색다른 큐브를 만약에 구입을 해서 박스를 뜯고 그 큐브를 받잖아요. 그러면은 우선 겁부터 먹을 거예요. 내가 이걸 섞어서 못 맞추면 어쩌지? 일단 뭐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다면은 이렇게 해보셔야 돼요. 저도 그러는데 어떤 새로운 큐브를 이제 받으면요, 그냥 처음부터 무작정 섞진 않아요. 저도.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각 큐브에 아니면 각 큐브 내에서 그 큐브 내에서 붙어있는 뭐 엣지라든가 코너라든가 그런 큐브의 어떤 회전주기라든가 아니면 이쪽 면과 저쪽 면이 서로 겹치는 거. 자, 겹쳤을 때 뭐 어떻게 하면 뭐 서로 움직일 수 있을까? 뭐 간단한 X자 공식을 해본다거나 그래요. 저도. 그런 여러 가지 특징을 파악한 다음에 조금씩 섞습니다. 그리고 제가 1, 2, 3탄 영상에서 안 보여드렸던 여러 가지 기법들도 한 번씩 적용을 시켜봐요. 자, 그러면은 기어 shift도 제가 분명히 그랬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특징을 한번 파악해 볼게요.
일단 얘는 이제 돌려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얘가 이렇게 웃기게 이렇게 회전하는데, 우리가 한쪽 코너를 기준으로 만약에 얘를 회전시킨다 그러면은 봐보세요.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인접해 있는 그 기어들이 서로 맞물려 있다 보니까 얘 하나만 회전을 시켜도 전체 큐브가 완전히 다 비틀어지죠. 자, 이런 특징이 있어요. 기어 큐브니까 이게 가능한 거죠. 자, 그런데 기어 쉬프트 큐브는 이 한쪽 판을 들어 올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들어 올린 상태에서 얘 하나만 회전시키면 이번에는 맞물려 있는 4개 톱니만 같이 회전한다는 특징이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걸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자, 봐보세요. 제가 무작정 한번 돌려봤는데 한쪽 방향으로 계속 돌렸더니 원상복귀가 됐어요. 그럼 이 말은 얘의 어떤 회전 주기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럼 얘의 회전 주기를 한번 우리가 실질적으로 한번 세볼까요? 뭐 계산해봐도 되겠지만 세볼게요, 실질적으로. 그러면은 우리가 기어를 위판을 이렇게 올리지 않고 분리시키지 않고 이렇게 모든 톱니가 맞물려 있는 상태에서 한번 회전시켜 볼게요. 여긴 로고를 기준으로 한번 여러분 마음속으로 한번 세보세요. 자, 일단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회전시킵니다. 자, 한 바퀴 회전시켰죠? 자, 그랬더니 여기가 좀 달라졌네요. 자, 벌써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요, 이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방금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회전시켰더니 얘네들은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해요. 그렇죠? 자, 살짝 돌려볼까요? 살짝 돌리면 얘는 시계 방향으로 이쪽으로 회전하지만 얘는 이쪽으로 회전하는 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벌써 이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특징 하나. 한쪽 기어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인접해 있는 톱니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해요. 자, 반대로 얘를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시키면 인접해 있는 톱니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게 특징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특징 하나를 더 도출해낼 수가 있는 거죠. 얘랑 인접해 있는 얘는 결국 또 얘랑 방향성이 반대로 도니까 결국엔 얘랑 얘는 회전 방향이랑 그 움직이는 거리가 똑같다는 얘기죠. 자, 한 바퀴 더 돌려볼게요. 자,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또 돌렸습니다. 자, 그랬더니 얘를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키니까 얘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는 걸 우리가 알았고, 자, 그리고 얘랑 건너편에 있는 얘 큰 톱니바퀴는 회전 방향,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자, 똑같이 움직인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얘를 한 바퀴 회전시켰더니 얘도 모양이 똑같잖아요, 이 두 개가. 자, 또 회전시켜 볼게요. 자, 지금 세 바퀴째죠. 자, 세 바퀴 돌렸더니 역시 얘는 원상복귀가 되고 얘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죠. 자, 그리고 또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알 거예요. 회전 비율이 똑같으니까 여기 기울기랑 여기 기울기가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또 한번 해볼게요.
자, 네 바퀴째. 자, 역시 여기 얘랑 얘의 기울기가 똑같아요. 자, 다섯 바퀴째 돌렸더니 전체 큐브가 원상 복귀가 됐어요. 자, 그러면은 얘의 회전 주기는 다섯 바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왜 다섯 바퀴일까요? 자, 여기서 또 계산을 해볼게요. 톱니바퀴 개수를 한번 세볼게요. 여기서부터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예요. 자, 큰 톱니바퀴의 이빨 개수는 8개. 자, 그러면은 작은 톱니바퀴의 이빨 개수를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큰 톱니바퀴의 이빨 개수는 8개, 작은 톱니바퀴 이빨 개수는 5개이기 때문에 얘랑 얘의 회전 비율은 8대 5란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 되죠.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알아내는 것들. 자, 한쪽 톱니를 회전시켰을 때 인접해 있는 톱니바퀴는 그 회전시켰던 그 톱니의 반대 방향으로 회전한다는 거. 자, 그리고 건너편에 있는 톱니바퀴는 회전 방향성이랑 완전히 100% 일치하는 회전으로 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방금 회전시켰던 이 원리를 통해서 이 큐브의 어느 정도 특징을 우리가 파악해낼 수가 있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지금 특징만 우리가 파악하는데 시간이 꽤 걸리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기어 shift는 이게 판이 드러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자, 지금부터 잘 생각해 보세요. 8대 5의 비율이, 자, 이 상태에서는 모든 톱니가 8대 5의 비율이 다 적용이 되겠죠. 모든 톱니가 이렇게 맞물렸을 때는. 자, 그런데 한쪽 판을 들어 올리는 순간, 자, 이 로고 조각을 한번 회전시켜 볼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밑에 판은 고정된 채로 움직이지 않은 상태로 위에 톱니 4개만 8대 5의 비율로 회전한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닫아버리고 여기를 분리시켜서 다시 이 부분을 섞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 8대 5의 비율이 깨진 상태에서 모든 판이 섞여버리게 되겠죠. 자, 그래서 기어 쉬프트 큐브가 섞이게 되는 원리는 8대 5의 비율이 이 분리되는 이 특징 때문에, 이 큐브가 자, 분리되는 이 특징 때문에 8대 5의 비율이 깨져서 큐브가 섞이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역추적을 해보세요. 만약에 우리가 이 큐브를 맞춘다 그러면 8대 5의 비율을 우리가 찾아주면 되겠죠. 자, 이게 이제 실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잠시 쉬었다가 본격적으로 이 큐브의 공식을 우리가 한번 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책상 위에 펜과 노트를 준비를 했거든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얘를 그냥 상상에만 맡기기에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고전적인 방식이긴 하지만 여기다 좀 써가면서 제가 한번 공식을 한번 도출을 해볼게요. 일단은 아까 제가 큰 톱니와 작은 톱니는 8대 5의 회전 비율을 가지고 있다 했어요. 그렇긴 한데 건너편에 있는 큰 톱니바퀴끼리는 어때요? 1대1 비율을 유지하겠죠. 그러니까 회전 방향도 똑같을 뿐더러 움직이는 거리까지 똑같기 때문에 1대1. 자, 그렇게 따지면 작은 톱니끼리도 건너편에 있는 애들은 1대1 비율을 유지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하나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내가 위판을 올려서, 자, 위판을 이렇게 들어 올려서 여기 있는 로고 조각을 만약에 제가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를 회전시킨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하나 문제 내볼게요. 만약에 내가 큰 톱니바퀴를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를 회전시키면 인접해 있는 얘랑 얘는 얼마만큼의 회전을 했을까요? 자, 어차피 여러분들한테 뭐 답을 뭐 듣고자 하는 건 아니니까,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우리가 일단 한번 써볼게요. 자, 큰 톱니바퀴를 그냥 L, 자, L이라고 제가 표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표기하는 방식은요. 만약에 L이라고 표기하면, 자, 이 L은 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는 뜻이고, 만약에 L prime 이런 식으로 L prime을 사용하면 반시계 방향으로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아무튼 여기서는 이제 회전 방향까지는 생각하지 마시고, 큰 톱니바퀴와 작은 톱니바퀴의 회전 비율은 방금 말했다시피 8대 5의 비율을 유지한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큰 톱니바퀴를 자, 이제부터 회전 방향을 좀 넣을게요. 시계 방향으로 만약에 얘가 1회전을 하게 되면, 자, 과연 작은 톱니바퀴는 어떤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했을까요? 자, 벌써 답 찾은 분들도 있겠지만, 자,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큰 톱니바퀴를 잡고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회전시키면 얘는 당연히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어차피 큰 톱니바퀴는 톱니 이빨 개수가 8개다 보니까 당연히 큰 톱니바퀴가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회전을 하면 총 이빨 개수 8개로 훑고 지나가요. 자, 그러면은 작은 톱니바퀴는 톱니바퀴 개수가, 그러니까 톱니 이빨 개수가 5개이기 때문에 한 바퀴를 삥 돌겠죠. 톱니바퀴 5개가 돌 동안 얘는 한 바퀴를 회전하고 거기다가 플러스 톱니바퀴 3개만큼 더 움직였겠죠. 자, 그러면은 얘는 반시계 방향으로 작은 톱니를 이렇게 그린다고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자, 톱니바퀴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게 작은 톱니바퀴예요. S. 그러면은 얘는 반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를 회전하고 톱니바퀴 하나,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돌아서 한 바퀴를 회전하고 다시 0에서 시작해가지고 톱니바퀴 하나, 둘, 세 칸만큼 이동을 해서 지금 여기 0을 기준으로 본다면 이만큼 회전을 했겠죠. 그래서 얘를 톱니바퀴 1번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 제가 얘를 돌렸을 때 얘를 톱니바퀴 1번이라고 표기를 했어요. 반시계 방향으로 세 칸만큼 더 이동을 했다는 얘기죠. 자, 그럼 여기를 닫아볼게요. 그러면은 또 문제입니다. 얘가 반시계 방향만큼 톱니바퀴 3개를 이동했어요. 자, 확인해 볼게요. 주황색, 초록색 톱니가 한 바퀴를 삥 돈 다음에 톱니바퀴 3개만큼 하나, 둘, 3개만큼 이동해서 이렇게 표현형으로 드러난 된 거죠. 자, 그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작은 톱니랑 여기 작은 톱니는 정확하게 방향성과 이동 거리가 1대1 비율을 유지하니까 얘도 정확하게 똑같이 이동을 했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분리를 시킵니다. 자, 분리를 시키게 되면은요, 여기 있는 큰 톱니를 자, 아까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켰는데 이번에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시켜 볼게요. 자, 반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회전시키면은 얘는 당연히 제자리로 되돌아오겠죠. 반시계 방향으로 갔다가 다시 시계 방향으로 회전했을 테니까. 자, 근데 문제는 얘는 제자리를 찾아오지만 여기 있는 톱니는 지금 한 번 맞물렸기 때문에 얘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서 얘는 회전을 어떻게 해야 됐을까요? 얘를 톱니바퀴 2번이라고 표현해 볼게요. 얘를 톱니바퀴 2번이라고 표현하면, 자, 톱니바퀴 자, 2번이라고 표현을 하면은 얘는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방금 제가 큰 톱니바퀴를 왼쪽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얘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했겠죠. 자, 그리고 똑같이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뺑 돈 다음에 이빨 5개만큼 이동한 다음에 3칸이 더 움직였겠죠. 자, 그래서 얘는 시계 방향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으로 움직였어요. 이게 톱니바퀴 2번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톱니바퀴 1번과 2번을 다시 이렇게 맞물리게 해서 이제 아래판을 들어올린 다음에 여기서 시계 방향으로 다시 한번 돌려볼까요? 자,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들 여기서 눈썰미 있으신 분들은요, 벌써 상상이 갔을 거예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 우리는 지금 얘랑 얘의 비율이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B는 똑같죠. 절대값은 똑같은데 이동 방향이 틀어졌어요. 한쪽은 반시계 방향으로 세 칸만큼 이동을 했고, 자, 톱니바퀴 2번은 시계 방향으로 세 칸만큼 이동을 했기 때문에 얘를 톱니 하나에다가 그려보면은 이렇게 차이가 생겨요. 자, 방금 1번 톱니는 반시계 방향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을 이동해서 이게 1번 톱니바퀴 위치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떤 하나를 기준으로 잡았을 때. 자, 그런데 얘는 톱니바퀴 2번은 시계 방향으로 세 칸만큼 이동을 했기 때문에 한 칸, 두 칸, 세 칸. 2번 톱니바퀴의 상대적인 위치는 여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1번 톱니와 2번 톱니는 지금 하나만큼의 차이가 생겨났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요. 봐보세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자, 아까 처음에 시계, 반시계로 돌렸죠. 다시 시계 방향으로 이제 한 칸만 돌려볼게요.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은 이 한 칸만큼의 차이가 자, 바로 이 톱니에서 드러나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은 주황색, 초록색 톱니바퀴가 지금 한 칸만큼 차이로 이렇게 벗어나왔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멋지게 공식 하나가 도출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얘를 공식화 시켜보기 위해서 한번 기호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처음에 여기를 F면이라고 우리가 표기해야 되겠죠. 자, F면이라고 표기를 하고 F면에 큰 톱니바퀴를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켰어요. 시계 방향으로. 자, 그럼 표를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자, 그래서 자, 톱니바퀴 L. 자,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렸다는 뜻이에요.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처음에 어떻게 돌렸습니까? 이렇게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이제 이것을 R축이라고 하면은 자, R축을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한번 회전시켰죠. 그래서 L prime. 자, 그리고 다시 얘를 닫고 아래판을 아까 여기 1번 톱니와 2번 톱니가 맞물리게 해가지고 여기를 다시 시계 방향으로 돌려줬죠. 자, 그래서 down D. 자, D축에 큰 톱니바퀴를 시계 방향으로 돌렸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회전을 시켰더니 자, 그 결과치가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자, 그 결과치를 자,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그 결과치가 우리가 이 작은 톱니바퀴를 시계 방향으로 기준을 잡는다고 한다면 주황색과 초록색의 톱니바퀴가 여기 와야 되는데 한 칸이 덜 간 상태가 됐죠. 그래서 이 결과치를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S 마이너스 한 칸이라는 표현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우리가 공식을 도출했어요. 그러면 이 공식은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런 회전을 시키게 되면 결과가 이렇게 나와요. 톱니바퀴가 한 칸이 덜 간 상태가 만들어지겠죠. 자, 그러면은 이 공식은 언제 사용하면 될까요?
당연히 S 플러스 1인 상태에서 이 공식을 사용하면 한 칸이 덜 가게 되니까 얘가 원상복귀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공식을 다시 사용하면, 자, 톱니바퀴가 하나 더 간 상태에서, 자, 이 공식을 사용하면 얘가 한 칸을 덜 가게 되니까 톱니바퀴가 원상복귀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이걸 다시 쓰셔야죠. L, L prime. 자, 그리고 D에서는 L로 표기하면 S 플러스인 상태가, 자, S0인 상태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자, 내친 김에 역추적을 한번 더 해볼게요. 우리가 이제, 자, 하나가 이렇게 도출이 됐기 때문에, 자, 그러면 또 다른 결론을 내게 되면 처음부터 만약에 방향성을 L prime, 얘 방향성 그냥 L, 자, D축에 있는 큰 톱니를 또 L prime으로 한다면 우리가 계산할 것도 말 것도 없어요. 얘는 플러스 1의 상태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S-1의 상태에서 이것을 해주면은 당연히 S0의 상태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L prime, L, L prime. 그래서 S-1의 상태에서는 이렇게 해주면 S0의 상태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공식 두 개가 유도가 된 거예요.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러면? 자, 잘 봐보세요. 여기서, 자, 지금 상태가 S-1의 상태죠. 자, 주황색과 초록색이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데 시계 방향으로 가다가 한 칸 덜 갔으니까. 자, 그래서 이것은 S-1의 상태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다시 하면은 S0의 상태가 돼서 맞춰진다는 얘기죠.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에 F. 자, 얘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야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닫고 R. 자, R축에서, 자, 반시계 방향으로 돌렸기 때문에 이제 시계 방향으로 한 칸 돌리면, 자, 아까 우리가 한 것처럼 여기가 맞춰지게 되겠죠. 자, 근데 여기가 틀어져요. 그래서 톱니바퀴 1번과 2번 상황의 비율이 맞춰졌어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D 여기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큰 톱니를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시켜주면 얘랑 얘는 맞아지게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기어 쉬프트 큐브의 공식을 유도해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는 이 공식을요, 자, 두 개만 만들어냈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다 도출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방금 우리는 큰 톱니바퀴를 한 번 회전시켰죠. 자, 그럼 두 번 회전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두 번 회전시키게 되면 지금 8대 5의 비율이기 때문에 이것은, 자, 지금 시간이 12분이나 지났는데 이것은 여러분들이 한번 도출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나중에 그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공식을 유도해 내면은요, 제가 미리 공식을 도출해 놓은 게 있거든요.
총 경우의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경우의 수가 나와요. 자, 그 이상의 경우의 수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톱니바퀴 개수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8대 5의 비율을 유지하기 때문에 8과 5의 최소 공배수는 40이잖아요. 자, 그러면은 그 최소 공배수 40 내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제가 이미 다 도출해봤지만 7개밖에 없더라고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제가 2개까지는 해드렸어요, 여러분들. 자, 2개 이 경우를 해드렸는데 나머지 경우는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똑같이 해보시면은 아마 뭔가 자기 스스로도 공식을 하나 유도했다라는 어떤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 테니까 나머지 경우의 수는 한번 스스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 다 해드리면 좋긴 하는데 시간이 이제 너무 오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한번 해보시고 혹시 질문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좀 이렇게 설명을 하긴 했는데 이게 어떻게 이해가 갔는지 잘 모르겠어요. 좀 그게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이해해 보려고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만간 이 기어 쉬프트 해법 영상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